시작. 네, 지금부터 다현이 수능에 저희 응원하기 위해서
네?
도시락이야?
네.
도시락 같은 걸 만들려고 이제 편의점에
근데 다현이네 어머니가 도시락을 싸주신다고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조금 간식이랑 중간중간 먹을 수 있는 간식이랑 과일이랑 이런 걸 싸주려고 지금 사러 갑니다.
네 갑니다. 다현이 수능 화이팅!
내 슬리퍼.
가볼까요? 고!
너 슬리퍼?
소시지 어때요? 프랑크 소시지.
아니, 다현 언니 좋아하는 거 있어.
아, 랑크 소시지.
햄! 너무 햄! 너무 햄!
좋은데?
너무 햄!
야, 다현이 라면 좋아하잖아.
괜찮지?
내 라면을 싸줄 수 없잖아.
이거 딱 달라붙잖아, 햄.
너무 햄.
이거 여기에 너무 햄 진짜.
야, 이런 거 어때?
요리도 안 했어.
요리 안 해도 되잖아.
이거 이렇게 그냥 먹는 거야, 이거.
아, 이런 거 어때?
그럼
스팸 같은 거 이렇게 해서 해주는 거 아니면 연어.
야, 진짜 맛있겠다. 부대찌개.
연어도 있고 닭가슴 참치 이런 거.
연어?
아니, 스팸 이렇게 구워주는 거야. 너무 햄.
초콜릿 사야 돼. 이런 거 넣어주면 잘 먹을 것 같은데. 봉지 없이.
진짜?
응.
혼자 먹는데?
내가 다현 언니 좋아하는 거 알아. 야, 장난 아니지.
그럼 이거 넣자. 트윅스 하나 했어.
다현이가 좋아하는 비타민 챙겨줘야지.
<laughs> 비타민.
베이컨 해야 될 것 같아.
어우, 좋다.
사과. 아침에 사과.
다현이 빼빼로 좋아하는.
아, 그래.
과일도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내 생각에 사과를 잘라가지고 초콜릿이랑 찍어 먹으라고. 초콜릿 좋아하잖아.
롤케이크 좋아하는데.
야, 이거 진짜 다 혼자 먹을 거니까.
진짜 닮았는데? 이거 뭐야? 체다 치즈.
멘토스야, 멘토스.
이거 사면 이거 살 필요 없어.
간단히.
이것도 주는 거.
그거는 그럼 내가 먹으면 되지.
진짜 많아.
뭐? 또 뭐 샀어요?
다현이가 좋아하는 초코파이.
아, 맞아.
저는 진짜 센스 있어요. 이렇게 센스 있는 거는 저만이죠.
햇반 샀어요?
어?
햇반.
응.
다현이의 마음을 알죠.
이 정도면은.
햇반 사.
뭐 샀는지 설명 좀 해줘요.
자, 이건 베이컨은 채영이가 만들겠대요. 그리고 젤리도 이런 거 초콜릿.
네.
다현이가 좋아하는 초콜릿. 그리고 소세지. 이건 제가 먹을 거야. <laughs> 이 초콜릿 다현이 당 떨어질 때 먹으라고. 그리고 히터도 많이 빵빵하고 하면 이거 졸릴 수도 있어서 비타민, 다현이가 비타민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비타민도 샀고요. 홈쇼핑 같죠. 메추리알 이거 다 채영이가 골랐어요. 메추리알. 사과에다가 초콜릿 찍어 먹으라고.
이거는 정연이 하나.
아, 정연이 하나, 다현이
다현이 하나, 다현이 하나.
정연이 하나, 정연이 하나, 다현이 하나.
하나, 하나, 그리고 나. 네.
너 정연이 두 개, 다현이 하나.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나나나나나나나 노래가.
그러면은 나현이의 도시락을 만들어 볼까요?
네, 시작!
네, 제가 카메라맨 할게요.
시작!
화이팅! 화이팅!
짠! 사실 저희가 벌써 이렇게 만들었어요.
짠!
이거는 미리 다현이가
네네.
소개 소개.
좋아하는 초콜릿 짱! 젤리 짱! 소시지 짱! 이렇게 스티커도 붙이고 채영이가 그래서 짜라라라
와. 네.
저기 뭐?
짠!
짠.
완전 귀엽죠?
나도 갖고 싶어.
소개해주세요. 우리 과자들.
네, 미나도 같이 만들었는데
네.
우리 미나도 같이 만들었다.
이건 뭐죠, 미나 씨?
자, 이거는 부드러운 초코바.
부드러운 초코바이 어디 있어요?
네, 부드러운 초코바. 이쪽.
오, 더.
여기는 좀 바삭바삭하는 초코바. 네.
쿠키 들어가 있는 거.
오.
네. 여기는 이쪽은 4개 있어요.
오.
예, 쿠키 들어가 있는 거는 4개 있어요. 개인적으로 저 이거 좋아해요.
오.
<laughs>
개인적으로요?
<laughs>
이거는 다현이가 초콜릿도 좋아하기도 하고 또 시험 볼 때 당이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중간중간 꺼내 먹으라고.
네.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맛의 젤리.
이거는 채영이가 더 이렇게 소세지를
맞아요. 채연이가 소시지를
꺼졌어요.
네.
잘라서 직접 꼬치로 꽂아서.
네, 저 어디 갔는데
여기에 귀요미가.
봐봐요.
귀요미가.
네, 나보스 안 나와도 돼요? 안 되죠?
나도 돼.
나와도 돼요? 진짜요?
못생겼어 많이?
위험해요.
일단은 이거 사과 있잖아요.
네.
사과를 잘라가지고
네.
모모리 뽀갈 수 있어요.
이걸로 찍어 먹으라고. 다현이 좋아하는 초콜릿으로. 이거
지효야, 지효야.
초콜릿이랑 우리 소스레스.
냄새가 진짜 달아요.
아,
이거
되게 요즘
그러다 아니야.
한 번만 날려주세요.
달아.
지효야, 그러다가 실패하면 없어지니까.
<laughs> 아, 맞아. 이렇게 지효장과 사과를 네
이렇게
근데 나는 괜찮던데?
자르고 있습니다. 둔둔둔 두두두두두.
이렇게 하고 냉장고에 넣어놓자.
엄마 같은 모습을 볼 수 있는 시간이에요.
맛있어.
시간이에요. 그런 시간이에요.
그런 시간이 중요하죠. 우리 트와이스는 요리를 자주 안 하니까 이거는 진짜 레아예요.
다 남겨야 돼.
진짜 이건 레아 모습이에요.
레아예요.
<laughs> 그죠?
오징어랑 섞인 거 아니야? 이거 오징어 아니야?
멋있네, 멋있네.
문어네.
오, 너 멋있었어?
오!
하나 먹을래?
잘못 봤네.
너 한 입, 나 한 입.
이거 문어네?
맛있어요?
진짜 맛있다, 사과.
맛있네.
근데 이 정도만 해도 다 들어가지 않을까?
네. 네, 이렇게 초콜릿 찍어 먹으라고. 네.
제가 여기 스티커 붙일게요.
진짜요? 예쁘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다현이가 이 초콜릿과 함께 찍어 먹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푹 찍어서 먹으면 맛있잖아요.
어때요?
네.
그리고 혹시 다현이가 친구를 사귈 수도 있잖아.
하나로 되겠지? 두 개 할까?
귀여워요.
두 개 넣을까?
귀요미.
응.
두 개나?
두 개 넣을까?
뭘? 뭐 초콜릿?
내가 꺼내줄게.
응.
그럼 제가 이거 부어올게요.
그렇게 많이 먹을까?
따다다다.
다현이가 거기 가서 친구도 사귀어왔으면 좋겠기 때문에 이쑤시개 3개 넣었어요.
만들어주세요. 아, 친구들이랑 같이 먹으려고?
네, 친구를 만나느라 샤샤샤과예요.
아, 친구를 만나느라 사사사.
좋다. 친구를 만나느라 샤샤샤과.
사사사. 이거 여기에 그럼 그렇게 쓰자.
네, 그렇게 할게요.
이거 뭐 하는 거예요? 한번 더 설명해 주세요.
이걸 일단 소세지 베이컨 말이.
네. 네. 우와, 채영이가 이거를 구워? 대박.
우와,
고기에다가 고기를.
진짜 레어 영상이야 이거.
대박이죠?
우리의 요리하는 모습 여기를 쓴다니.
일단 소세지 안에가 잘 익어야 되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칼집을 내줘야 돼요.
후! 대박인데 손재?
멋있죠?
손재 너무 멋있어.
그죠? 저희가 요리를 안 하는 거지 못 하는 게 아니잖아요, 저희가.
맞아요.
그죠?
네.
친구를 만나느라 샤샤샤과.
껐어요?
친구랑 함께 나눠 먹어요.
네, 알겠습니다.
언니들의 이런 깊은 뜻.
짠짠. 친구를 만나느라 사사사.
이 도시락은 진짜 서로를 잘 알아야 싸줄 수 있는 것 같아.
기다립니다.
이쑤시개가 필요해요.
쟤 뭐 하고 있는 거죠, 이거는? 뭐 하고 있어요?
이제
이제 뭐 해요?
베이컨 일단은
베이컨 해요?
맞아요. 아, 이거 안 까질까요?
잘하지도 못하네.
뭐해?
네, 먹고 왔어요. 뭐 해요? 도와주지도 않고? 뭐 해요? 아까 윙크만 날리고 가셨는데. 뭐 하세요?
이거 좀 따줄 수 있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도와주러 왔는데.
자, 열이 오르고 있나요? 오.
안 되겠다. 하나씩.
됐는데요.
됐는데요. 오, 사나가 베이컨을 깠습니다. 오! 이거는 대박 레아 영상이에요.
뭐래?
박수, 다 같이 박수, 딱딱딱.
우와! 짝짝 박자님.
아, 쭉쭉 박자님.
이 뜯기가 좋네.
네.
약간 삼겹살 먹어야 될 것 같아. 맞아요. 예! 맛있겠다. 너 요리 좀 잘한다? <laughs>
알콤달콤 아니야? 맞지?
맞아, 귀여워. 알콩달콩.
알콤달콤스.
이거 약간 새벽에 봐야 되는 영상인데.
맞아.
맞아, 이거 소리 대박이네요. 뭔가 무섭지만 제아지.
맞아. 네.
자, 모모도 같이 해요.
아, 나 너무
안 찍고 싶지 않아요?
너무 잠옷 같아.
아니야, 너무 귀여워. 이거 정연이랑 커플 잠옷이잖아요.
근데 이제 정연이가 나본수 언니랑 이제 커플, 네, 슬픔이 언니랑 커플 잠옷을 샀더라고요.
응. 슬픔이 언니랑. 그럼 나랑 커플 잠옷 할래?
좋아!
나. 야, 원스 부럽지? 원스 부럽지?
나 그래서 이거 혼자서 입고 있어요.
나랑 하자.
야, 진짜 셋이 할래?
진짜 셋이 할래?
진짜 셋이 할래?
아, 그래, 하자.
우리 셋이 하자.
우리
셋이 결정.
진짜 셋이 하자.
하자. 진짜, 진짜다.
이거 뭐지?
진짜
모사지. 오, 모사지 따.
진짜야.
모사지?
오, 오, 싸.
정말 귀엽네요.
땡땡땡. 와.
생이는 했으니까.
땡땡 땡이랑 있잖아요.
쟁이. 잠시만요. 들고 있어봐.
네.
아니
야, 이거 안 되잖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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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익은 거 아니야?
그걸 떠나서 일단 기름이 이렇게 튀면 기름을 닦아야지 뭐 하는 거예요?
괜찮아?
어? 기름 맛이죠.
그래, 이거 기름이 튀면 다치면 어떡해.
네. 역시 우리 엄마.
트르인가 트리겐트르.
거기 다 한 거예요?
네.
아, 맞아요.
응.
바닥이 너무.
짠!
네.
맛있겠죠?
아, 이 소세지
대박인 것 같아.
짠.
눈물 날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내가 아닌 것 같아. I love you so much.
우와.
세영 씨 뭐예요?
오.
내 마음 넣겠어. 내 마음.
제 마음 날 거예요?
이거 잠깐만.
마음.
이거 한 번만 치워줘.
사과를 신기하게 자르셨네.
이거 놀 수 있게. 네, 신기하게 잘랐어요. 이거 한 번만 치워주세요.
아침.
소세지에서.
먹어야 되지 않을까요?
아침엔 사과와 함께 친구를 만나느라 샤샤샤과.
미나리. 언니 찍어 먹는 거 좋아하잖아요.
그럼요.
애플.
사과를 먹느라
사과를 먹느라고 이렇게 하나 샤샤샤과 이렇게.
샤. 사과로 해야지.
응.
그러니까 못하겠어. 이거 어디다 둘까?
여기다 둘까?
응.
찌가. 거기 케첩 자리인데. 케첩님 자리인데.
그거 이거 어떡하지?
여기 있어 언니 케첩 자리.
샤샤샤과인데.
케첩을 뭘 따로 줄까? 아니 여기 이렇게 하면 돼.
됐어?
아 진짜 귀엽다. 어떻게 이래?
이렇게 해서
너네 먹을 거면 소시지 다 굽고.
구워줘.
오케이.
케첩.
우후.
야.
그렇게 잘 보면.
햄.
안 매워.
햄.
아, 너무 진짜 귀엽다 우리.
또 하나?
어떡해.
또 하나 있어?
괜찮아?
스팸도 있어.
이거 이쪽에 끝에 하나 하고.
내 냄새 왜 이렇게 세?
아니 근데 이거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이렇게?
얘는 안 될 것 같아. 넘칠 것 같아.
얘는 괜찮을 것 같아.
아, 진짜 많은 냄새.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넘치면 어떡해? 그거.
그니까.
그래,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자.
뭐?
어, 햄 이렇게 하자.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하면은 완전 안전해.
엄마 보고 싶다. 엄마 보고 싶어요.
네, 엄마한테 영상 편지 한번 써보세요.
엄마의 요리가 먹고 싶어요.
먹고 싶어요.
엄마의 요리가 먹고 싶어요.
언제 먹어야 되는지 쓰고 있어요. 이거는 너무 햄은 반찬, 어머니가 주신 밥이랑 이렇게.
아.
내 사랑을 느끼고 싶을 때.
그리고 <laughs> 다현이가 좋아하는 초콜릿 젤리 소시지는 졸릴 때 단 거 먹고 싶을 때. 그리고 샤샤 사과는 아침에.
아침에.
그녀가 들고 온?
펭귄. 아, 귀여워.
미나가 준비해온 거 티내기.
이거는 이거 여기.
그거 뭐 넣자. 엿 넣어주자. 초코파이 하나만 넣을까?
이거 맛있겠다.
아,
하나만.
아,
이거를 나중에 넣으면 되지 않을까? 초코파이를 먼저 우선 넣으면.
하나만 넣자.
하나만 넣고 이걸 이렇게 이것도 두 개만 넣자. 아니야, 이거 그냥 하나만 넣으면 얘 밥 많이 잘 먹어.
아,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이거랑 그냥
진짜? 대박이지 않아요, 언니? 봐봐요.
아, 귀여워.
아, 너무 귀엽다.
이렇게.
이거 봐. 어.
됐다, 됐다.
아, 귀여워. 우리 사랑이 담긴.
수능 도시락 완성!
완성!
완성! 내가
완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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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성.